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먹고 있던 사람 가운데 하나가 이 말씀을 듣고서 예수께 말하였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음식을 먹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대하였다. 잔치 시간이 되어 그는 자기 종을 보내서 준비가 다 되었으니 어서 오십시오 하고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말하게 하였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핑계를 대기 시작하였다. 한 사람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보아야 하겠소. 부디 양해해 주기 바라오 하였다. 다른 사람은 내가 겨릿소 5쌍을 샀는데 그것들을 시험하러 가는 길이오. 부디 양해해 주기 바라오 하고 말하였다. 또 다른 사람은 내가 장가를 들어서 아내를 맞이하였소. 그러니 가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이 돌아와서 이것을 그대로 자기 주인에게 일렀다. 그러자 집주인이 노하여 종더러 말하기를 어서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지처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하였다. 그렇게 한 뒤에 종이 말하였다. 주인님, 분부대로 하였습니다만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말하였다. 큰 길과 산 울타리로 나아가서 사람들을 억지로라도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초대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서는 아무도 나의 잔치를 맛보지 못할 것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주인 삼으셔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갑자기 찾아온 4월 꽃샘 추위가 있었죠. 흔치 않은 갑자기 추워지는 추위가 있어서 여러분들 건강이 어떠신지 걱정이 됩니다. 지난 한 주도 사회적으로는 물론이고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인생은 가본 적 없는 길을 걸어가는 여행과 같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항상 불안과 걱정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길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러한 고민과 걱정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인생의 좋은 동반자가 우리에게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우리 인생의 처음과 끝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고요. 그분은 나를 사랑하셔서 가장 좋은 길로 언제나 나를 인도해 주시는 좋은 동반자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우리 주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멘트를 요즘에 많이 들으실 거예요. 불확실한 미래, 예, 불확실한 시대. 불확실한 시대에 여러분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시겠습니까? 불확실한 시대에 가장 확실한 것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 불확실한 시대에 주식하시는 게 아니고요. 부동산 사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오늘 여러분 마음이 좀 불안하시고 걱정이 되시나요? 두려우시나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분과 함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을 붙잡고 살아가시기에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바라보며 함께한다. 이 뜻은요, 단순히 필요할 때 찾는다는 소리가 아니겠죠. 평소에는 내 마음대로 살다가 어려운 일 생기면 그때 기도하고, 예, 그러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을 주목하고 동행하며 중심에 모시며 사는 삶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하는 삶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 우리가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또 깨닫는 것 한편으로 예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시기 위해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도 예수님께서 한 가지 예화를 드시면서 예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시기 위해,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 무엇을 점검해야 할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먹고 있던 사람 가운데 하나가 이 말씀을 듣고서 예수께 말하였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음식을 먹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아멘. 자, 어느 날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식사 초대를 받아서 그 사람의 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의 집에서 아주 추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모여서, 유대인들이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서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서로 중요한 자리에 앉고 싶어서 눈치를 보고 경쟁을 하고 막 신경전을 벌이고 이러한 추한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게 되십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의시되는 그러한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의 추악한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겉으로는 잘 믿고 있을지 모르지만 속으로는 탐욕과 교만과 허영심이 가득 찬 그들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높고자 하는 자는 낮아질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너네 그렇게 높은 자리에 가려고 싸우지 말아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또 그 식사 자리를 둘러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런데 부자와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들, 소위 잘 나가는 사람들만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한마디를 하세요. 너네가 부유하고 부자들과 높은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하지 말고 가난하고 힘없고 약한 자들과 함께 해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고 그렇게 살 때에 하늘의 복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렇게 말씀을 마치자마자 한 유대인이 오늘 15절의 말씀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식사하는 것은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을 이해하고 이 유대인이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일까요? 이 사람을 비롯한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못 알아듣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을지어다. 근데 들을 귀가 없었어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자기네들을 향해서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이 바리새인들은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유대인이 한 말은 무엇이냐면요, 자기들은 율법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는 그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죠? 라고 예수님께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어떠한 조건, 어떠한 행위를 말씀하시고 있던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시지만 이 바리새인들, 이 유대인들은 하나도 알아듣지 못한 채 자신의 조건을 내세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예수님은 한 가지 이야기를 통해 깨닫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비유로 말씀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16절부터 20절까지 우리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대하였다. 잔치 시간이 되어 그는 자기 종을 보내서 준비가 다 되었으니 오십시오 하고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말하게 하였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핑계를 대기 시작하였다. 한 사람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보아야 하겠소. 부디 양해해 주기 바라오 하였다. 다른 사람은 내가 겨릿소 5쌍을 샀는데 그것들을 시험하러 가는 길이오. 부디 양해해 주기 바래요 하고 말하였다. 또 다른 사람은 내가 장가를 들어서 아내를 맞이하였소. 그러니 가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아멘. 자, 어느 나라의 왕이 큰 잔치를 계획합니다. 그리고 그 잔치에 올 사람들을 초대하기 시작합니다. 이 유대 문화를 잠시 말씀드리자면 잔치를 할 때에 1차로 그 초대할 사람들을 찾아가고 2차로 또 한 번 초대할 사람들을 찾아갔다 그래요. 첫 번째 찾아갈 때는 정말 그 사람을 초대하기 위해서 저희 잔치에 오시겠습니까? 그 여부를 묻기 위해서 찾아갔고요. 두 번째 찾아갈 때는 이 잔치를 준비하는 기간이 좀 걸렸다 그래요. 그래서 모든 준비가 다 마친 후에 이제 잔칫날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 준비가 다 마쳐졌습니다. 뭐 언제 언제 이렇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 그 초대한 사람에게 한 번 더 찾아갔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아마 두 번째 찾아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모든 잔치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와서 잔치에 참여하면 된다. 이 왕의 종들이 가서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알립니다. 그런데 이 초대받은 사람들이 모두 거절을 해요. 아, 나 못 갈 것 같습니다. 나름의 이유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밭을 샀어요. 그래서 그 밭을 보러 가야 된대요. 어떤 사람은 소 5쌍을 샀대요. 10마리를 샀대요. 그래서 그 소가 좋은지 시험해 보아야 된대요. 어떤 사람은 결혼을 했대요. 장가를 들어서 못 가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어떠십니까? 잔치에 참여하지 못할 충분한 이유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나요? 아이, 뭐 못 갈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것을 이 시대 상황으로 보면요, 두 번째 종들이 찾아갔을 때 거부하는 것, 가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은 이유와 상관없이 매우 무례한 행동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것은 왕을 무시하고 왕을 대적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행동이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잔치에 가겠다고 첫 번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왕은요, 그 잔치 자리를 오겠다고 한 사람들 수만큼 자리를 준비하고 음식을 마련해 놓았다는 거죠. 경제적 손실이 왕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요, 잔치 자리에 자리가 비어 있다는 것은 매우 수치스러운 일이었다고 합니다. 불명예스러운 일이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첫 번째 물어봤을 땐 가겠다 해놓고 가지 않겠다 말하는 것은 그 자리를 비우게 만들겠다, 왕을 수치스럽게 만들겠다, 그런 뜻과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니, 사정이 있으면 못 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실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이유로 말했던 그 이유들은 타당한 이유들이었을까요? 먼저 밭을 샀기 때문에 그 밭을 보러 간다고 말하는 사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어떠한 부동산, 땅을 계약할 때 안 보고 계약하세요? 그런 사람은 없죠. 예. 땅을 보고 또 등기부, 등본도 떼보고 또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고 그 땅을 신중하게 계약합니다. 근데 땅을 계약한 다음에 보러 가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핑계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소를 10마리 샀기 때문에 그 소가 괜찮나 시험해봐야 하기 때문에 못 간다고 말을 해요. 자, 지금이나 이 시대나 소를 산다는 것은 매우 값비싼 돈이 필요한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 소를 10마리나 샀대요, 한 번에. 이 사람은 부자죠. 그리고 부자는 무엇입니까? 종들을 거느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굳이 이 사람이 가지 않아도요, 그 소를 시험해볼 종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도 핑계를 댄 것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또 나는 결혼했기 때문에 장가들었기 때문에 가지 못합니다 라고 말한 사람은 타당한 이유가 될까요? 자, 이 사람은요, 이스라엘 율법에 해당되는 이유였어요. 자, 우리 신명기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4장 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내를 맞은 새 신랑은 군대에 보내서는 안 되고 어떤 의무도 그에게 지워서는 안 됩니다. 그는 한 해 동안 자유롭게 집에 있으면서 결혼한 아내를 기쁘게 해 주어야 합니다. 자, 이스라엘 율법에는요, 결혼한 사람은 1년 동안 아무런 의무를 안 해도 된대요. 왜요? 아내를 기쁘게 하기 위해. 그렇죠? 아내를 기쁘게 해야 되죠. 네, 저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 네. 자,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타당한 근거가 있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율법에 의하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아내를 즐겁게 해줘야 된다. 그런데 어떤 자리가 즐거운 자리일까요? 집에서 그냥 있는 것보다 잔치에 함께 참여하는 게 즐거운 자리 아닌가요? 그리고 이 사람이 핑계라는 근거가 무엇이냐? 이 시대의 결혼은요, 길게는 1년, 짧게는 6개월 동안 결혼을 준비했어요. 근데 잔치는 그보다 적은 시간 동안 준비하면 되는 것이었죠. 다시 말해서 첫 번째 이 사람에게 찾아가서 당신 잔치에 오실 수 있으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 사람은 결혼을 할지 안 할지 여부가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물어봤을 때 안 가겠습니다 말하면 됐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사람도 핑계였다는 것입니다. 이 세 사람 모두 왕에게 무례한, 왕을 무시하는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왕인데 자기가 마땅히 순종해야 하고 복종해야 될 왕의 명령보다 자기 일이 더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왕은 몹시 화가 나서 이러한 행동을 합니다. 우리 21절부터 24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종이 돌아와서 이것을 그대로 자기 주인에게 일렀다. 그러자 집주인이 노하여 종더러 말하기를 어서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하였다. 그렇게 한 뒤에 종이 말하였다. 주인님, 분부대로 하였습니다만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말하였다. 큰 길과 산 울타리로 나아가서 사람들을 억지로라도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초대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서는 아무도 나의 잔치를 맛보지 못할 것이다. 아멘.
자, 왕이 화가 나서 그 초대한 사람들을 배제하고 먼저 거리와 골목에 나아가서 사람들을 데려와요. 이 거리와 골목의 의미는 신분이 낮고 가난한 사람들이 주로 다니는 길목에 나아갔다, 이런 뜻이고요. 또 큰 길과 산 울타리, 이것은 성읍 주변, 성읍 바깥쪽에 주로 이방인들이 다니는 길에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왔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왜 하신 것일까요? 무엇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일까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 그 사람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종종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잔치에 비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잔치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오늘 우리의 이야기로 바꿔보자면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해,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잔치 초대에 응하고 그 잔치 자리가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하고 은혜라고 여기고 참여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예수님의 중심으로 모시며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제사를 잘 드렸기 때문에 그것으로 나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내 자리가 있다고 확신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그들의 자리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율법과 제사는 잘 드렸는지 모르지만 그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뜻이 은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가치 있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자신의 위신, 자신의 욕심, 교만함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대신해 예수님을 통해서 가난하고 힘없고 또 몸이 불편하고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소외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 유대인들을 대신해 그 자리를 채울 것이라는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왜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 자리를 은혜로 여기고 그 하나님 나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가장 큰 가치이고 은혜라고 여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느 쪽에 속해 계십니까? 나도 모르게 유대인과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내가 신앙생활 20년, 30년, 40년 했으니까, 또 내가 직분이 목사고 장로고 권사니까, 내가 교회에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니까, 내가 십일조를 몇십만 원 내고 감사헌금을 몇백만 원 내니까 나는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 나도 모르게 이렇게 은연중에 착각하고 자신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마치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오래 믿었으니까 보상으로 생각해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보다 다른 더 좋은 것들이 내 마음 가운데 많이 있다면, 다른 더 중요한 것들이 내 삶 가운데 많이 있다면, 우리는 아무리 직분이 높아도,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아무리 교회 봉사를 많이 하신다고 해도요, 헌금을 내신다고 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내 자리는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중요한 것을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오늘 예화에 나왔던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게 가장 큰 가치가 되지 않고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이며 가장 첫 번째가 되지 않으면은 오늘 예화에 나온 사람들처럼 우리도 나도 모르게 사정이 있어서, 급한 일이 있어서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도 밭을 산 것처럼, 소를 산 것처럼 중요하고 바쁜 세상 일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 예배 드리고 싶은데 중요한 일이 있어요. 바빠요. 오늘 출근해서 이거 처리해야 돼요. 아, 장사해야 돼요. 이번 주에 너무 장사가 안 됐어요. 우리도 충분히 이러한 핑계를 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결혼해서 못 간다는 사람처럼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이 하나님을 섬길 수 없고 예배할 수 없고 예수님을 중심에 모실 수 없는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몰라요. 아니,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말로만 하는 믿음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야고보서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예, 우리 수요 예배 통해서 많이 나누고 있죠. 야고보서 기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믿는데 행함이 없는 것은 믿음만 있고 행함이 없는 게 아니라 안 믿는 거래요. 거짓 믿음이래요. 우리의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점검해 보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거 맞아요. 그런데 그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주인으로 믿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은혜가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감사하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중심에 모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의 일, 주인의 뜻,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가치 있고 그것이 나의 첫 번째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에 어떠한 가치를 최고로 놓고 살아가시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그분의 은혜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저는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어요. 이유가 많아질 때 조심해야 합니다. 무슨 이유가 많아질 때일까요? 구원받을 만한 이유가 많아질 때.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건데 나도 모르게 아까 말씀드렸죠? 신앙생활이 앞서게 되고 직분이 앞서게 되고 봉사하는 것, 헌금 액수 이런 것들이 아까워질 때, 이런 것들이 이유가 될 때 여러분 조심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또 어떤 이유를 말할까요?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는 이유들이 많아질 때, 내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는 이유가 많아질 때 우리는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빠서, 피곤해서, 내가 감정이 지금 안 좋아서, 그러한 이유가 많아질 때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불쌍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우리의 최고의 가치는 무엇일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은혜로 여기며 감사함으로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셔서 그 나라를 최고의 가치로 예수님과 언제나 함께하기를 가장 원하는 마음으로 그것이 첫 번째가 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